연봉 1억 원 받던 고졸 생산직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울산 시내 부동산 중개소에서 월급 180만 원 받으며 일합니다. 거액의 퇴직금 받고 나왔는데 2년 만에 바닥났거든요. 사람들은 이들을 킹산직이라고 불렀습니다. 생산직의 왕이라는 뜻이었죠. 보조락으로 평생 1억 원씩 벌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러움받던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 2026년 1월 현대차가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2028년까지 연간 3만 대 로봇 양산 발표 다음 날 주가가 16% 급등했습니다. 로봇 공장 짓는다는데 왜 주가가 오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로봇은 파업 안 하니까요. 이야기는 2017년 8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현대차 울산공장 조합원 5만 명이 파업 찬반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결과 찬성 86%. 노조 요구는 명확했습니다. 기본급 14만 원 인상하라. 성과급은 작년 순이익의 30% 달러. 회사 측은 거부했습니다. 기본급 9만 5천 원, 성과급 400%, 일시금 1,400만 원. 이게 끝입니다. 협상 결렬. 8월 23일 파업 시작됐습니다. 울산공장 5개 라인이 전부 멈췄습니다. 하루 생산량 3,700대가 공대로 떨어졌습니다. 공장이 멈춘 첫날 아침이었습니다. 울산공장 정문 앞에 노조원들이 모였어요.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쳤습니다. 우리의 정당한 권리다. 생존권 보장하라. 회사는 이익을 노동자에게 나눠. 그들의 주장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회사는 이익을 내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공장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멈춰선 컨베이어 벨트, 절반만 조립된 차체들, 가동을 멈춘 용접 로봇들. 하루 이틀 지나며 재고가 바닥났습니다. 전국 대리점에서 전화가 쏟아졌어요. 차는 언제 들어오나요? 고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도 멈췄습니다. 현대차의 부품을 납품하던 중소기업 400개 회사. 주문이 끊겼어요. 직원들은 집에 보내졌습니다. 무급휴가였습니다. 울산 시내 식당가도 한산해졌습니다. 현대차 직원들이 안 오니까요. 파업은 24일간 계속됐습니다. 9월 15일 드디어 합의안이 나왔습니다. 기본급 9만 5천 원 인상, 성과급 400%, 일시금 1,400만 원, 주식 30주. 노조원 1인당 평균 475만 원씩 더 받게 됐습니다. 노조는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조합원들은 환호했어요. 우리가 이겼다. 회사가 굴복했다. 그런데 회사는 손실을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파업 24일 동안 생산 못한 차 8만 9천 대, 한 대당 평균 판매가 2,124만 원, 곱하면 1조 8,900억 원입니다. 하루 평균 787억 원씩 손해본 거예요. 노조가 받은 돈은 2,375억 원, 회사가 잃은 돈은 1조 8,900억 원, 약 8배 차이입니다. 노조원 5만 명이 475만 원씩 더 받으려고 회사는 1조 8,900억 원을 날린 겁니다. 그럼 이 손실은 누가 메웠을까요? 첫 번째, 소비자입니다. 아이오닉 출고가가 900만 원 올랐거든요. 왜 올랐을까요?
파업 손실을 만회해야 하니까요. 연간 판매 70만 대 기준으로 6조 3천억 원이 소비자 부담으로 넘어갔습니다. 차 사려던 사람들이 더 비싼 값을 낸 겁니다. 두 번째 협력업체입니다. 부품 납품이 중단됐습니다. 협력업체 직원 15만 명이 무급휴가 갔어요. 당연히 임금 인상 못 받았습니다. 오히려 월급이 줄었어요. 현대차 노조가 파업하는 동안 하청 노동자들은 집에서 쉬었습니다. 돈 한 푼 못 받으면서요. 세 번째 청년입니다. 신규 채용 900명 취소됐습니다. 원래 2017년 하반기에 신입사원 뽑기로 했었어요. 파업 때문에 없던 일이 됐습니다. 900명의 청년이 현대차에 못 들어갔습니다. 계산해볼까요? 피해 본 사람, 소비자 70만 명, 협력업체 직원 15만 명, 청년 900 합치면 약 85만 명입니다. 이익 본 사람, 노조원 5만 명, 17대 1입니다. 5만 명이 이익 보려고 85만 명이 손해본 겁니다. 이게 파업의 진짜 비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2017년 9월 16일 토요일, 주말인데도 현대차 본사 20층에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긴급 임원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실 안은 무거웠습니다. 재무 담당 임원이 보고했습니다. 이번 파업으로 1조 8,900억 원 손실입니다. 내년에 또 파업하면 어떻게 합니까? 생산 담당 임원이 말했습니다. 2016년에도 24일 파업했습니다. 올해도 24일입니다. 내년에도 할 겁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파업은 매년 반복될 거라는 걸. 노조는 강합니다. 5만 명이 뭉쳐 있으니까요. 회사가 아무리 제시하는 내놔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파업으로 갑니다. 그게 관행이 됐어요. 한 임원이 말했습니다. 회의록에는 남지 않았지만 참석자들이 기억합니다. 파업 안 하는 공장을 만들면 됩니다. 어떻게요? 다른 임원이 물었습니다. 로봇 공장입니다. 로봇은 파업 안 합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그 의미를 이해했어요. 사람을 줄이고 로봇을 늘린다. 자동화를 극대화한다. 노조 영향력을 약화시킨다. 그게 해법이다. CEO가 결정했습니다. 연간 6천억 원씩 5년간 3조 원 로봇에 투자합니다. 울산 공장이 아니라 다른 곳에 투자합니다. 울산은 동결합니다. 신차 배치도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울산을 서서히 축소합니다. 숫자가 증명합니다. 2017년 현대차 로봇 보유 대수 50대, 2021년 500대, 10배 늘었습니다. 2025년 1500대, 30배 늘었습니다. 2026년, 2028년까지 연간 3만 대 로봇 양산 발표. 파업 24일이 로봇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노조가 승리를 외칠 때 회사는 다른 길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현대차 생산직은 실제로 얼마를 받을까요? 2024년 기준 평균 9천만 원, 성과급까지 합치면 1억 2천만 원입니다. 대한민국 근로자 평균 연봉 3,800만 원의 3배가 넘습니다. 상위 5% 소득이에요. 이게 킹산직이었습니다. 비교해볼까요? 중국 자동차 공장 생산직 연봉 2천만 원, 독일 폭스바겐 생산직 연봉 7,200만 원, 일본 도요타 생산직 연봉 6,800만 원. 한국 현대차 생산직 연봉 1억 2천만 원. 한국이 제일 높습니다. 그럼 생산성은 어떨까요? 현대차 울산공장 생산직 한 명이 연간 44대를 만듭니다. 현대차 미국 공장 생산직 한 명이 연간 84대를 만듭니다. 거의 2배 차이가 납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울산 노조가 오래전부터 노동 강도를 낮추는 투쟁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컨베이어 벨트 속도가 느려졌어요. 휴식 시간이 늘어났고요. 1인당 담당 공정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노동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은 일이죠. 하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재앙입니다. 실제 숫자 보실래요? 울산 공장 연간 생산량 2022년 60만 대, 2024년 45만 대, 2026년 예상 35만 대, 연 10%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아산 공장 2022년 40만 대, 2024년 55만 대, 2026년 예상 70만 대, 연 15%씩 올라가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현대차가 울산에 투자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10년간 울산 투자액 3조 원, 같은 기간 아산 투자액 8조 원, 거의 3배 차이입니다. 왜 울산에 투자 안 할까요? 새 설비 들어오면 자동화되잖아요. 자동화되면 사람 줄어들고요. 노조가 반대합니다. 파업도 불사하고요. 신차 배치를 보면 명확합니다. 2020년 신형 그랜저 전주로 갔어요. 2022년 신형 제네시스 아산으로 갔습니다. 2023년 아이오닉 6 체코로 갔고요. 울산에 남은 건 곧 단종될 구형 모델들 뿐입니다. 울산 공장이 사양산업이 된 겁니다. 인원도 계속 줄고 있습니다. 2020년 울산 공장 생산직 3만 5천 명, 2024년 2만 8천 명, 4년 만에 7천 명이 빠졌습니다. 정리해고는 없었어요. 노조 강하니까요. 대신 55세 이상한테 평균 3억 원씩 특별퇴직금 줬습니다. 받은 사람들은 좋아했. 3억이면 큰 돈이니까요. 55세면 아직 젊습니다. 다른 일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55세의 고졸 생산직을 어디서 받아줄? 자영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치킨집 차렸다가 1년 만에 문 닫았어요. 왜 망했을까요? 장사가 안 됐습니다. 주변에 치킨집이 너무 많았어요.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평생 공장에서만 일했던 사람이 장사를 할 줄 알았겠어요? 카페 차렸다가 6개월 만에 접었고요. 이유는 똑같습니다. 임대료가 너무 비쌌어요. 월세 300만 원, 인테리어 비용 5천만 원, 커피 한 잔 팔아서 남는 게 얼마나 됩니까? 손님이 하루에 50명 와야 본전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20명도 안 왔어요. 3억이 순식간에 녹았습니다. 1년 만에 반 날아갔어요. 치킨집 망하고 카페 접고 나니 1억 5천만 원 남았습니다. 2년 만에 바닥났습니다. 집 대출 상환하고 생활비 쓰고 나니 다 떨어졌어요. 울산 시내 부동산 중개소를 보세요. 현대차 출신들이 일합니다. 월급 180만 원 받으며 집 소개하고 있어요. 평생 연봉 1억 원 받던 사람들이 말이죠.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급 9천 원. 하루 8시간 일해도 한 달에 200만 원이 안 됩니다. 더 비극적인 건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현재 울산 공장 생산직 2만 8천 명, 평균 나이 53세입니다. 50세 넘는 사람이 70%예요. 젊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지난 5년간 신규 채용 총 200명, 1년에 40명 꼴입니다. 그럼 회사는 뭘 했을까요? 로봇을 들여왔습니다. 2026년 1월 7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세계 최대 전자전시회 CES 2026이 열렸습니다.
현대차 부스 앞에 3,000명이 모였어요. 무대 위에 로봇이 올라왔습니다. 이름 아틀라스. 키 175cm, 몸무게 89kg. 사람이랑 똑같은 크기입니다. 아틀라스가 걷습니다. 멈춥니다. 손을 흔들어요. 그러더니 백텀블링을 합니다. 관중석에서 환호성 터졌습니다. 현대차 CEO가 무대에 올라 발표합니다. 2028년까지 연간 3만 대 로봇 양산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국내 투자 규모 125조 2천억 원입니다. 미국 투자 규모 37조 원입니다. 총 162조 원을 로봇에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3만 대가 무슨 의미일까요? 로봇 한 대가 사람 3명 몫을 합니다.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니까요. 3만 대면 9만 명 대체 가능합니다. 현대차 국내 전체 생산직이 3만 명인데 3배 규모예요. 발표 다음 날 현대차 주가가 16% 급등했습니다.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16조 원 늘었어요. 증권가 리포트 제목 보셨습니까? 삼성증권 로봇 대장주 탄생 목표가 64만 원. KB증권 로봇 사업으로 value chain 재정립 필요. 다우투자증권 보스턴다이내믹스 상업화로 제조원가 경쟁력 상승. 현대차가 자동차 회사에서 로봇 회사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투자자들은 환호했어요. 왜냐고요? 로봇이 사람보다 훨씬 저렴하니까요. 로봇이 사람보다 훨씬 정확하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 로봇은 파업 안 하니까요. 아틀라스 성능을 공개하겠습니다. 용접 작업 기준이에요. 사람은 부품당 200초 걸립니다. 정확도 98.5%, 불량률 1.5%, 근무 시간 하루 8시간. 아틀라스는 부품당 180초, 정확도 99.8%, 불량률 0.2%, 근무 시간 하루 24시간입니다. 연간 생산량을 비교해 볼까요? 사람은 연간 3만 6천 개 생산합니다. 아틀라스는 연간 17만 5,200개 생산해요. 약 5배 차이입니다. 비용은 어떨까요? 사람 연봉 1억 원, 개당 생산 비용 2,778원입니다. 로봇 연간 유지비 1,620만 원, 개당 생산 비용 92원이에요. 30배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따로 있습니다. 예측 가능성이에요. 울산 공장 연간 파업 확률 10%, 연 매출 60조 원 공장이 10% 확률로 멈춥니다. 광주 공장 연간 파업 확률 0%. 왜냐고요? 로봇 비율이 70%니까요. 로봇은 파업 안 합니다. 임금 인상 요구 안 해요. 주 45시간제 요구 안 하고요. 정년 연장 요구도 안 합니다. 단체 교섭 할 필요 없어요. 노사 갈등도 없습니다. CFO 입장에서 어느 공장에 투자하겠어요? 당연히 로봇 공장이죠. 실제로 신차 배치가 증명합니다. 2024년 이후 출시된 신차 7종. 그중 6종이 광주 공장이나 해외 공장에 배치됐어요. 울산은 단 1종뿐입니다. 회사는 이미 선택했습니다. 울산이 아니라 다른 곳이라고요? 현대차 아산 공장을 보세요. 로봇이 차를 만듭니다. 용접 100% 로봇, 보색 90% 로봇, 조립 70% 로봇이에요. 사람은 로봇을 관리할 뿐입니다. 아산 공장 노동자 한 명이 관리하는 로봇 수 평균 5대, 울산은 한 대예요. 5배 차이가 생산성 차이를 만듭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은 노동자 2,000명이 1년에 100만 대를 만듭니다. 현대차 울산 공장은 노동자 3만 명이 1년에 100만 대를 만들어요. 생산성 15배 차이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제조업에서 사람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단순 반복 노동의 가치가 급락하고 있어요. 용접, 도색, 조립 이런 일들은 로봇이 사람보다 더 정확하고 빠르게 그리고 24시간 쉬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고임금 단순직은 이제 지속 불가능한 구조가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향후 벌어질 일들을 지금까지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2026년 6월 현대차가 공지를 띄웁니다. 스마트팩토리 로봇 운영 교육 실시 6개월 과정, 교육비 무료, 신청 기한 6월 30일까지. 교육 내용은 로봇 프로그래밍, 데이터 분석, 관리, 평가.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6개월입니다. 신청 인원 몇 명이었을까요? 300명입니다. 전체 생산직 1만 7천 명 중 1.7%입니다. 왜 안 했을까요? 울산 공장 게시판에 올라온 댓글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12년 경력인데 로봇이 나보다 잘하겠어? 우리 노조 5만 명인데 회사가 우리를 어떻게 해? 6개월 동안 저녁에 공부하느니 차라리 특근 뛰는 게 낫지. 1,800만 원인데. 2027년 1월 교육 수료자 300명이 로봇 관리자로 발령받았습니다. 연봉이 1억 원에서 1억 2천만 원으로 올랐어요. 2027년 6월 아산 공장에 아틀라스 500대가 투입됐습니다. 인원 감축 시작됐습니다. 1,500명에서 800명으로 700명이 명예퇴직했어요. 그중 로봇 교육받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2028년 1월 울산 공장에 아틀라스 1000대 투입 발표됐습니다. 예상 인원 감축 3,000명. 2026년 로봇 교육받은 300명은 전원 안전합니다. 오히려 승진했어요. 교육 안 받은 16,700명 중 3,000명이 명예퇴직 대상입니다. 확률로 따지면 18%예요. 6명 중 1명꼴입니다. 울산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공장이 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5년 후일 수도 있고 10년 후일 수도 있어요. 현대차는 이미 준비 끝냈습니다. 울산 없이도 굴러갈 수 있도록 아산, 전주, 해외 공장으로 생산기지를 분산했거든요. 울산시는 공황 상태입니다. 현대차가 울산 경제의 40%를 차지하는데 현대차가 무너지면 울산이 무너지거든요. 이건 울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군산 GM 공장 이미 문 닫았습니다. 군산 르노 삼성 위기입니다. 광주 기아 불안합니다. 대한민국 제조업 전체가 흔들리고 있어요. 킹산직은 환상이었습니다. 세계화가 본격화되기 전, 자동화가 일상이 되기 전 짧은 황금기에 만들어진 신기루였어요. 세계화, 자동화, 구조조정이라는 현실 앞에서 그 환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문제는 세상이 변했다는 겁니다. 과거에 통했던 방식이 이제 안 통해요. 17년 8월 파업 24일. 회사는 그날 로봇 공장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파업할수록 로봇이 늘어납니다. 변화를 거부할수록 도태됩니다. 선택은 항상 있었습니다. 다만 대부분이 외면했을 뿐이에요. 여러분, 앞에도 선택이 있을 겁니다. 계속 과거에 머물 건가요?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